샤코 서버 저번 추방을 했때 클랜이 불멸단 자리를 포기했는데요. 이렇게 추방을 해 등록도 안하고 배틀로얄 때는 제자리에 서서 가만히 있는 등 불멸단 자리를 내려놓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오늘은 클랜이 왜 이러한 선택을 했는지 불멸단과 그림자단의 장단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단점부터 확인해 볼게요. 얼마 전에 이슈가 됐던 그림자단 버프입니다. 문제는 이 버프가 전장에서 적용이 돼요. 그림자단은 정권이 바뀐 다음날 칼날 등급까지 올려서 십팔 퍼센트의 버프를 받을 수 있는데 불멸단은 집권 직후 영 퍼센트의 버프로 시작합니다. 불멸단이 십팔 퍼센트의 버프를 받으려면 지배력을 구 단계까지 올려야 해서 십 일 가까이 걸리는데요. 그 사이에 그림자단은 버프를 더욱 강화하기 때문에 불멸단이 사 주차까지 집권해도 그림자단이 항상 더 높은 버프를 챙기게 됩니다. 즉 불멸단은 집권 내내 전장에서 손해를 보는 것이죠. 사실상 전장이 엔드 컨텐츠인 만큼 상당히 기분 나쁜 단점입니다. 다음 단점은 집권이 끝난 다음에 불멸단 클랜이 약화되는 것입니다. 불멸단이 되면 모험가만 불멸단원으로 받을 수 있는데요. 정권이 바뀐 후 늦어도 이, 삼 일이면 대부분의 유저가 그림자단이 되기 때문에 모험가로 남은 유저가 거의 없습니다. 당연히 불멸단은 인원 보충하기가 매우 어려워집니다. 이런 상태로 집권 기간인 삼, 사 주가 지나게 되면 백 명으로 시작한 클랜도 이십, 삼십 명이 빠지게 되는데요. 이미 대부분의 유저가 자리를 잡은 상황이라 그림자단으로 돌아와서 모집을 해도 클랜원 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설령 클랜이 필요한 유저가 있다고 해도 백 명 정원 중에 칠십, 팔십 명이 있으면서 그림자단 순위가 낮은 곳보다는 구십 명 이상이 있으면서 순위도 높은 클랜을 선호하기 때문에 집권 이후에 모집을 통해서 클랜을 원래 위치로 되돌리는 건 정말 어렵습니다. 제가 있는 클랜도 불멸단 이후에 인원 모집이 안 되어 어려움을 겪다가 합병을 해서 회복을 했습니다. 방송을 하며 다른 서버 분들에게도 여쭤봤지만 상황은 대체로 비슷했습니다. 즉, 한번 불멸단을 하면 클랜 입장에서 상당한 타격을 받는 것이죠. 대부분의 경우 합병 아니면 회생이 힘들기 때문에 첫 번째 단점보다 더 치명적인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단점은 경험치 버프 십 퍼센트의 부재입니다. 그림자단은 클랜 스킬로 경험치 획득량 십 퍼센트를 챙길 수 있는데 불멸단은 이게 불가능합니다. 집권 기간 내내 경험치 십 퍼센트를 손해보는 것이죠. 네 번째로 멸망자의 열쇠 획득량이 낮습니다. 근데 뭐 이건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 넘어가겠습니다. 그 외에 대체로 불멸단이 금화를 적게 얻는데 이건 개인마다 차이가 있어서 단점이라고 보긴 힘들 것 같습니다. 이벤파드의 성소, 현상금, 태고균열 등은 공통이기 때문에 일 일 퀘스트인 불멸단 퀘스트 아홉 개와 그림자단 계약만 비교하면 불멸단 쪽이 훨씬 오래 걸리지만 그 대신 피해길과 집합을 안 해도 돼서 비슷합니다. 그리고 불멸단은 코르부스 탐험이랑 카이온의 시련을 해야 하는데 그림자 전쟁은 안 해도 되기 때문에 이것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
이제 불멸단의 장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장점은 클랜 이름이 노란색으로 변하는 것과 불멸자 전용 코스튬, 그리고 망토입니다. 물론 이건 개인 취향에 따라 장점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장점은 칼자루 주화입니다. 불멸단이 되면 매일마다 칼자루 주화를 백 개씩 써서 인장을 구매한 다음 기부를 해야 하는데요. 이걸 감안해도 칼자루 주화 획득량이 많습니다. 그걸로 다양한 아이템을 구입할 수 있고 삼 주차쯤부터는 전설 문장도 한 달에 한 개씩 추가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장점은 카이온의 시련입니다. 불멸단은 카이온의 시련을 할 수 있는데 이걸 클리어하면 일주에 세 번까지 전설 장비를 얻을 수 있습니다. 매번 전설 장비 한 개는 고정으로 얻고 운이 좋으면 원하는 부위 한두 개를 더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매주 네다섯 개의 전설 장비를 먹을 수 있는 것이죠. 그림자단은 그림자 전쟁으로 주마다 한두 개 먹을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은 불멸자단이 좋은 것 같습니다. 물론 금고 방어를 많이 해서 정수를 잘 모은 다음 카이온의 시련을 여러 번 열고 거기에 세 번 다 참가했을 때 기준입니다. 일반적으로는 주에 한두 번 참가하는 것 같습니다. 카이온의 시련에서는 전설 문장도 주마다 한 개씩 얻을 수 있는데요. 이건 그림자단도 십 위 안에 들면 일 주마다 한 개씩 주기 때문에 장점이라고 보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불멸단을 할 정도의 클랜이면 어차피 그림자 전쟁 상위 십 등 안에는 대부분 들어가니까요. 네 번째 장점은 금고 방어입니다. 불멸단 금고에는 매주 사백오십 개가량의 전설템이 입고되는데 이 중에서 삼 위 장비가 사오십 개, 삼삼 장비는 세네 개 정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금고 방어에 많이 참여해서 상위 오십 등 안에 들어가면 스탯이 세 줄 달린 렙제 높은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 이이 장비 중에서 옵션이 좋은 아이템이나 꼭 필요한 정수인데 못 먹어서 스트레스인 장비를 선택해서 정수를 채울 수도 있습니다. 결론은 불멸단이 되면 전장에서 약해지고 클랜도 약해지고 경험치도 십 퍼센트 적게 먹는 대신에 특별한 코스튬과 많은 칼자루 주화, 그리고 주마다 전설 장비 세네 개를 더 먹을 수 있습니다. 금고 방어를 열심히 하면 좋은 전설 장비를 먹을 수도 있고요. 한 달마다 전설 문장 한 개도 추가로 얻을 수 있습니다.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겠지만 개인적으로는 불멸단이 됐을 경우 단점은 하나하나 치명적인데 장점은 대체로 사소한 것 같습니다. 불멸단 전용 컨텐츠인 코르부스 탐험의 보상이 좋아진다고는 하나 크게 차이는 없을 것 같고요. 한 번쯤 불멸단을 해보는 건 나쁘지 않지만 제가 클랜장이라면 불멸단은 기회가 있어도 안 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